안녕하세요, 무기TV의 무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히 여자친구와 함께 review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늘 소개해드릴 figure는 아트박스만으로도 눈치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네즈코인가요?
맞습니다. 바로 매직큐브에서 나온 Nezco resin figure입니다.
와, 조금 이쁘더라.
너도 기다렸니? 그럼 바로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구성품은 명패와 배터리를 제외하고 figure만 25가지의 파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파츠가 너무 많으니 조립 먼저 하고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성되었습니다.
와,
parts 수가 많아서 조립하는데 정말 애먹었지만
정말 예쁜 figure인 것 같습니다.
그럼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베이스에는 Nezco의 시그니처 같은 나무 궤짝과 가운데에는 벚꽃나무와 달이 있고 그 주변으로는 피와 같은 붉은색의 이펙트로 감싸고 있는 듯한 느낌의 베이스입니다. 특히 저는 나무 궤짝이 실제 나무 같은 도색과 질감을 잘 표현해 주어서 정말 마음에 드네요.
저는 궤짝에 이런 쇠장식이나 뒤에 있는 어깨끈까지 굉장히 디테일하게 해준 게 엄청 인상 깊네요.
그 위로는 궤짝을 박차고 나온 듯한 느낌의 Nezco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싸울 준비가 된 것 같죠?
전체적인 피부톤과 몸에 있는 문양들이 깔끔하게 잘 도색되어 있습니다.
특히 손가락 끝까지 정말 디테일하게 얇고 긴 손가락으로 잘 표현해줘서 정말 부럽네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헤드입니다.
존예규. 그동안 수집하는 figure를 옆에서 봤을 때는 원작보다 좀 못 나오거나 오히려 원작보다 좀 미화를 해서 약간 달라지는 경우를 많이 봤는데요. 이 Nezco figure는 정말 얼굴이 똑같이 나온 것 같네요.
그래서 좋다는 거지.
응! 그리고 전체적인 조형에 달과 벚꽃을 넣어줌으로써 더 분위기 있게 느껴지네요.
그래서 좋다는 거지.
응!
그리고 이 figure에는 LED가 포함되어 있는데요. 특이한 점은 명패로 달의 LED를 on off를 시킬 수 있고 등불의 LED는 터치로 껐다 켰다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Wow.
그럼 마지막으로 조명을 끄고 LED까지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여자친구와 함께 review를 진행해 보았는데요. 많이 부족하더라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새로운 figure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